내 소중한 거래처 안 뺏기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다우오피스 Works 거래처 관리 앱은 말 그대로 거래처 관리가 중요한 모든 사업자분들을 위해 만들었어요. 규모는 상관없어요. 거래처를 한 곳 이상 가진 기업이면 되고요. 거래처가 많으면 많을수록 사실 더 뽕 뽑을 수 있는 앱이에요. 아이티, 건설, 교육, 제조, 유통, 영업, 서비스, 협회, 금융 등등등 거래처가 있는 회사라면 한 번쯤 공감하실 수 있는 이야기 지금 시작해볼게요. 사실 이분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게 대표적으로 두 가지 정도 있어요. 먼저 감사하게도 우리를 선택해준 신규 거래처 관리, 또한 다행히도 계속 거래해주는 기존 거래처 유지. 그래서 거래처 관리를 하긴 해야 되니까 일단 해보자 하고 엑셀 서식도 다운로드 해보고 이알피며 씨알엠이며 비싼 프로그램도 알아보고. 근데 엑셀은 쉽긴 한데 막상 써보니까 아쉬운 게 많은 거죠. 분명 정보를 수정하거나 새로운 걸 추가해야 하는 순간이 온단 말이죠. 그렇게 하니까 그 전에 정보들을 확인하기도 어렵고, 그렇다고 매번 수정할 때마다 백업은 할 수 없잖아요. 또 엑셀 고수가 아니라면 제대로 된 데이터 통계를 보거나 마음대로 문서를 바꾸기 쉽지 않은 거죠. 관리가 안 되니 최신화가 되지도 않은 거래처 엑셀 파일은 부서 이곳저곳 분산돼 있고, 그렇다고 필요없는 기능까지 포함된 프로그램을 도입하자니 너무 비싸고, 오프라인 카페나 식당은 어떨까요? 이분들은 거래처가 손님이잖아요. 손님은 사장님이 직접 얼굴을 보고 씨에스도 하고 서비스도 주고 말도 걸어보고, 손님이 왔을 때 최선을 다하면 단골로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어떻게 하면 이런 오프라인 카페, 식당처럼 거래처랑 친밀도를 쌓고 관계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앱이 만들어진 이유예요. Works 거래처 관리 앱 하나면 똑같이 거래처를 충성 고객으로 만들 수 있어요. 신규 거래처가 추가됐으면 관련된 모든 정보를 빠르게 넣고, 기존 거래처가 뭔가 특이사항이 생기면 전용 항목을 만들어서 입력하면 되고, 거래 시 참고해야 할 파일이 있으면 첨부하면 되고, 씨에스 내용도 추가하면 다음 상담 시에 거래처와 얼굴 붉힐 일도 없고, 거래처마다 알아야 될 정보를 쉽고 빠르게 수정하고 추가한다는 거죠. 내가 원하는 항목을 원하는 위치에 넣고 정보를 입력하면 되는 거예요. 사원 누구나 앱을 쓸 수 있어서 이것저것 파일 만들 필요 없이 앱 하나로 공유가 돼요. 정보를 수정한 사람만 알면 어떡해요. 수정한 순간 다 알 수 있어야죠. 친구의 에스엔에스를 보면 그 친구에 대해 속속들이 알 수 있듯이 이 앱만 한번 보면 거래처를 백 퍼센트 파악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데이터 통계도 예쁘게 보여주고, 그런데 거래처가 있다는 건 외근이나 미팅 나갈 일도 있다는 거잖아요. 바빠 죽겠는데 거래처 정보 보려고 노트북 켜고 회사에 전화하고, 이 앱은 모바일에서도 잘 열려요. 거래처 관리에 소홀하셨다면 다우오피스가 만든 Works 거래처 관리 앱에 내 소중한 거래처 등록해보세요. 충성 고객으로 만들 기회입니다.